어, 오늘은 유월 이십팔일, 어, 유월달 마지막, 어, 최고위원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불법 인신감금 옥중투쟁 천오백오십일 일째 되는 날입니다. 어, 제가, 어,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인신감금 옥중투쟁이라는 표현을 썼을 때 여러 사람들이, 어, 어, 그런 표현이 옳은가 이런 이의를 제기한 분들도 있었고 민원실에도 그런 얘기가 들어왔습니다. 이것은, 어, 죄 없는 대통령에 대한 촛불 쿠데타에 의한 권력 찬탈이고요. 이렇게 사 년 삼 개월이 넘도록, 어, 대통령을, 어, 감옥에 인신감금 시켜놓은 나라는 없습니다. 어, 젊은 변호사, 어, 열한 분이, 어, 성명서 발표한 걸 제가 봤습니다. 어, 내용은, 어, 그분들의 성향을 떠나서 그 내용은 정확하게 지적을 한 거고, 절차나 뭐 법의 그 기본적인 법치나 헌법, 즉 가치 이런 부분을 다 무시했는 그러한 탄핵이었다라는 것이 이제 국민들이 아시게 된 거예요. 그게 저항하시면서 더 이상 법치가 무너지는 데 대해서 어, 믿을 수 없다는 말씀을 하시고, 어, 서청대에서, 어, 이 옥중투쟁을 하시면서 힘든 나날을 보내고 계신 것이 지금 박근혜 대통령의 상황 아닙니까? 우리는, 어, 그것이 헌법재판소의 파면 결정이 있었기 때문에 또는, 어, 대법원까지의 판결, 형사재판 판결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수용한다? 그렇지 않습니다. 헌법재판소는 그 당시에 촛불의 붉은 압력에 굴복해버린 가장 수치스러운 판결을 한 거예요. 일주일에 네 번씩 열 시간씩, 어, 소위 방어권 자체를, 어, 무시하고 변호사들하고 얘기할 수 있는 상황도 안 준 그러한 시대의 가장 참혹한, 어, 재판을 우리는 받지 않습니까? 그 과정에서 대통령께서 선언하신 거죠. 탄핵 전에는 탄핵 소추안이 올라오고 이전에 십이월 구일, 이천십육 년 십이월 구일 전에는 거짓의 산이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 다음에 탄핵소추가 국회 통과하고 그 헌법재판소의 그 상황들은 대통령께서 이것은 또 다른 음모가 있다 라는 입장을 밝히셨어요. 그 이후에 참 파면 이후에 재판 과정에서 법치 사망, 법이 무너졌다. 그렇지만은 국민께서 믿어주시고 어? 또 어? 언젠가는 이 거짓의 산이 어? 진실이 밝혀질 거다. 이런 말씀을 하시고 그 위에 한 말씀도 안 하시면서 감옥에 계신 겁니다. 그분의 뜻은 국민 스스로가 깨달아라는 겁니다. 그분이 말을 하지 않지만은 우리는 엄청난 옥중투쟁에 엄청난 인신감금의 폭압에 의해서 그분은 옥중투쟁의 깃발을 들고 싸우고 계시다. 이 인식을 해야 됩니다. 오늘 어? 부터 이제 여야 어, 대선 후보군들이 어, 자신들의 입장을 밝힙니다. 최재형 감사원장은 오늘 감사원장 사퇴를 하고, 하고자 하고, 윤석열은 내일 어, 대통령 출마 선언, 대통령 출마 선언을 하면 대통령 출마 선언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무슨 가, 가야 될 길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다. 그럼 뭐 이상한 얘기를 자꾸 하는데 그 정도 자신 없으면 나오지 말고 대통령에 대한 묵시적 청탁이나 경제공동체 이런 용어를 쓰는 그런 사람이 뭘 그렇게 자신감 없이 그렇게 하고 있느냐. 이재명은 뭐 사실은 우리가 입에 담을 수 없는 부도덕하잖아요. 동방예의지국을 꺼내기 전에 기본적인 가족들에 대한 예의도 없잖아요. 어느 대한민국 가정에 형수를 보고 그래 쌍욕을 하고 입에 담지 못할 그러한 신체적인 얘기를 하는 그런 사람이 지금 좌파의, 좌파들의 대통령 후보군 일 위를 하고 있다? 이것은 대한민국을 송두리째 저급한 나라로 만드는 겁니다. 저급한 나라로. 요새 항간에 윤석열이가 되면은 문재인은 구속 안 시킬 거다. 그런데 이재명이 되면 문재인은 구속된다. 이런 얘기들이 하다하게 돌고 있어요.
그게 윤석열의 본심, 저 본심인지 어? 혹은 이재명의 본심인지는 모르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권력 찬탈을 하고 나라의 돈을, 국간을 이렇게 비워버리고 또 경제악법을 통해서 노조천국을 만들고 국방안보는 북한한테 어? 구일구 군사합의를 통해서 다 내주고 한미동맹을 훼손하고 지금도 불법적인 행위들을 쉼없이 하고 있고 삼권분립 침탈하고 일당 독재로서 어? 악법들을 만들어내고 뭐 이런 행위를 한 사람은 감옥을 가야 되죠. 그런데 정반대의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우리 공화당 예의 좀 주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의 좀 주시를 해야 되겠다. 육이오, 어, 지난주가 육이오 주간이고 다시 한 번 더 제가 좀 말씀드리면은 육이오는 어, 김일성에 의한 또 스탈린이나 모택동의 사주에 의한 공산화 침략 전쟁이다. 또 이 육이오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 어, 대한민국 국군, 유엔군이, 유엔군이 전, 어, 처음으로 전쟁에 참여한 자유수호 전쟁이다. 또한 육이오는 한국 국민, 한국군과 유엔군의 승리의 전쟁이다. 침략 전쟁이고 자유수호 전쟁이고 승리의 전쟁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쭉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어, 관심을 가지고 국민들한테, 어, 카드 뉴스나 홍보, 공보, 전략기획 쪽에서, 어, 대대적인 말씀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여야 간의 대선 후보들이 이제 뭐 이렇게 얼굴을 내밀고 있습니다. 어, 박근혜 대통령께서 안거낙업이라고 얘기했죠. 쉽게 해설드리면 이런 겁니다. 일자리가 있으면서 본인의 삶을 사는 나라. 과연 어떤 정치 지도자가 안거낙업에 그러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을까? 그런 지도자가 과연 현재 있는 대통령 후보군에 있는가? 라는 우리는 반문을 하고, 우리 공화당은 국민이 일자리를 가지면서 상식에 맞는 그 상식은 진실을 바탕으로 한 상식, 공정한 나라, 그 공정은 정의를 기반으로 한 공정, 이러한 나라가 우리가 또 우리 공화당이 가고자 하는 나라이고 제가 추구하는 대한민국입니다. 이제 우리 공화당이 갈 길은 정해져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을 통한 튼튼한 국방안보, 또 그를 통한 자유통일, 거기에 하나 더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무효라는 가치를 우리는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제 대통령 후보군이 나오면은 어떤 사람은 먼저 국민의힘에 들어가서 조직이 약하고 세가 약한 사람은 국민의힘에 들어가서 자리를 잡을 거고, 또 그렇지 않은 사람은 바깥에서 좀 돌기도 하고 그럴 겁니다. 우리 공화당한테는 기회이면서 어, 굉장히 힘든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힘든 일이 오면은 힘들다고 생각하면 힘든데 그것을 정확하게 분석을 하고, 오늘 최고위원회에서도 얘기했습니다. 사전 최고위원회에서 그 대안을 만들어내고 대비를 하고, 어, 또 국민들이 알기 쉽게 이 문제를 제대로 접근하도록 만드는 것도 우리 공화당이 해야 될 일이고, 우리 공화당이 사 년 이상 이를 투쟁하면서 또 경험하면서 왔던 길이기도 합니다. 조원진과 함께하는 어, 희망배달 트럭이 팔 차 스물두 곳에 어, 시장을 다녔습니다. 어떠한 정치인도 어떠한 정당도 해보지 못한 일들을 우리는 하고 있는 겁니다. 직접 상인분들을 찾아뵙고 또 지역 시민들과 대화를 나누고 상인분들의 또 상인회 간부들을 통해서 그 시장 시장마다 그 지역 지역마다의 애로사항과 이슈들을 저희들은 듣고 있습니다. 어, 두 가지로 정리하면은 아무튼 가장 어려운 시기다라는 것과 이 어려운 시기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고 희망을 줄 수 있는가, 누가 그것을 해줄 수 있는가 라는 부분입니다. 제가 그제 고현시장에서 어, 배웠던 어떤 어머니 상인께서 삼십 년 동안 이렇게 어려운 경우는 처음 봤다, 처음 경험한다 라는 그 애절한 작은 목소리로 얘기하지만 그 눈빛에서는 정말 참담함을 볼 수가 있었어요.
또 어떤 상인의 회장님은 우리 같은 사람들이 먹고 살 수 있는 정치, 그런 정치 지도자가 필요하다. 시장을 정치적인 행사로 다니고 그냥 어? 거대 정당이라는 어, 그러한 어? 틀 속에서 대강 어? 쇼만 하면은 표는 우리한테 온다. 이런 정치 정당은 안 되는 겁니다. 제가 지난 어, 토요일 집회에서 어, 말씀을 드렸듯이 정치혁명은 이제 이 체제, 대한민국에 대한 체제, 또 대한민국에 대한 미래, 뭐 이런 부분에 명확한 입장을 가진 그러한 어? 정치를 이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정당혁명이라는 것은 이제 인물 중심의 정당은 끝이 났다 이래 보는 거예요. 인물을 따라다니는 정치, 인물 중심의 정당이 아니라 그야말로 국민이 함께하고 민초들이 함께하는 그러한 정당. 왜? 탄핵 과정을 보면서 지식인들의 비굴함을 우리는 다 봤지 않습니까? 정치하는 사람들의 굴욕적인 모습도 다 봤잖아요. 나라가 망하는데도 그러한 지식인과 정치인들은 뒤로 돌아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정당이 우리 공화당이고, 우리 공화당은 이미 정당혁명의 많은 부분을 실천하고 있는 겁니다. 인물 중심의 정당이 아니라 국민 중심, 민초 중심의 정당, 그러한 정당을 하는 것이 정당혁명이다. 정치인 혁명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제 정치인들은 돈하고 관련된 사람은 정치하시지 않는 게 좋겠어요. 또 관료로서 삼십 년, 사십 년 국가의 세금을 받으면서 관료 생활로서 하던 사람들이 말년에 자기 명예를 위해서 정치하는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 깨끗한 정치인, 또 열정과 애국심과 어? 애민정신이 있을 때 국가를 위해서 봉사하는 그런 정치, 기본적인 어? 국민의 의무를 다하는 그런 정치, 그것이 정치인 혁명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정치 지도자들은 군대를 안 갔다 온 사람들이 거의 구십, 구십구 퍼센트의 국민이 군대, 아, 남성이 군대를 가는데 왜 그렇게 정치 지도자들을, 정치하는 사람들을 군대 안 갔다 온 사람이 그렇게 많습니까? 이 연타, 삼 연타, 특히 국민의힘은 이 연타, 삼 연타 다, 어? 군을 갔다 오지 않은 사람들이 하는 것 또한 잘못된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우리 공화당이 가고자 하는 정치인혁명, 정당혁명, 정치혁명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진실에 바탕한 상식이 있는 정치를 하면 되는 거예요. 국민의 보편적인 생각과 같은 정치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바라고자 하는 세 가지 혁명은 다, 어, 이룰 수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어, 어, 우리 공화당의 정책개발단 첫 회의가 오늘 가지는데, 어, 정책개발단에 어, 박태우, 재훈호, 이주천, 이성우, 황건영, 진순정, 정병익 당내는 이렇게 포진을 하고요. 구성을 하고, 당외 인사들은 당내의 정책개발 기초적인 준비가 되면은 당외 인사의 자문기구를 만들어서 한 번 더, 어, 정책에 대해서 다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책개발이 대단히 어려운 상황이지만은 우리가 현장을 다니면서, 어, 우리가 보고 듣고 또 느끼는 그러한 부분들이 이 정책개발에, 어, 충분히 반영이 되기를 바랍니다. 음, 제가 일 차 포항에서 시작을 해서, 어, 칠 차 경남 거제 통영까지, 또 팔 차, 어, 저, 청주 육거리 시장까지 스물두 곳의 시장을 다녔습니다. 어, 아마 정당사에, 어, 우리 공화당의 새로운 기록이 아마 나올 겁니다. 이 스물두 곳이, 어, 백 곳이 될 수도 있겠죠. 지금 음, 경북 경남의 큰 장말들은 거의 다, 어, 이제 한 바퀴 도는 상황이 됐거든요. 어, 그러면 이제 충남북 쪽으로, 혹은 수도권 쪽으로 이 중국 폐렴의 이 단계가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런 거를 다 감안해서 이제 영남권, 영남권도 이제 대도시 부산도 있고 대구도 있고 울산도 있고 대형 시장들이 있으니까, 어, 그곳을, 어, 넘나들면서 영남권 희망 배달 트럭은 칠월 정도 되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팔월 달 들어가서는 충청권이나 강원, 어, 또 구월 달은 수도권으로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희망 배달 트럭을 하는 오늘 사전 최고위원회에서도 쭉 설명을 드렸는데, 어, 그러한 우리들의 우리 공화당의 이 행동이 어, 국민들을 울릴 겁니다. 국민의 마음을 울리는 상황이 올 겁니다. 어, 또 하나는, 어, 어, 일 차에서 팔 차까지 어, 특히 경남도당 위원장님과 경남도당 동지들, 또 경북도당, 어, 위원장님과 경북도당 동지님들, 또, 어, 장보기에, 어, 함께 참여해 주신 자원봉사자님들, 또 쓰레기 청소해 주시는 특보님들, 많은 분들이 하나로 어울려져서 그러한 일들을 이루고 있습니다. 어, 상인들에게는 기쁨을, 시민들에게는 희망을 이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음, 어려움이 있음에도 함께해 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바쁘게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편히 쉴 수도 잠을 잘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일을 함께 꿈꿀 수 있다는 사실 하나는 약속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로가 됩니다. 때론 용기가 되고 때론 정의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도 희망을 품고 나아갈 수 있도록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꿈을 지키는 우리는 당신의 벗입니다. 우리 공화당.